안녕하세요, 황민지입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월요일이고요. 이 비 오는데 어딜 가려고 나왔냐면 일주일치 장을 보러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뉴질랜드에도 한국의 이마트처럼 대형 마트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카운트다운, 뉴월드, 파큰세이브 이 정도가 있고요. 오클랜드에 있을 때는 주변에 카운트다운을 제일 많이 볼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장도 거기서 봤고, 근데 이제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뉴질랜드 시골을 전전하다 보니까 뉴월드가 제일 많이 보이고요. 오클랜드에서 볼 수 없었던 포스퀘어라는 그런 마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서 장을 볼 거냐면
파큰세이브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. 파큰세이브는 창고형 마트 느낌입니다. 가장 먼저 야채, 과일 코너가 나옵니다. 저는 쌈채소를 좋아하는데 뉴질랜드에는 한국의 상추나 배추처럼 이파리가 큰 채소를 찾아보기 힘들어요. 아보카도가 칠십구 센트, 한국 돈 육백 원입니다. 이 주 전만 해도 초록색 아보카도가 많았는데 요즘은 새까맣고 물렁물렁합니다. 많이 사고 싶지만 네가 먼저 썩나 내가 먼저 먹나 눈치 싸움을 해야 하니까 개중에 딱딱한 두 개만 골라 넣어봅니다. 파 살 건데 항상 파뿌리를 봉투에 넣을지 파 대가리를 넣을지 고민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코너예요. 집에 돼지고기랑 닭고기랑 소고기가 한 팩씩 있지만 조금 더 사놓기로 했어요. 집 냉동실에 왜 항상 먹지도 않는 고기가 있는가 했는데 좀 쟁여놔야 든든합니다. 돼지고기는 굽다가 파이어 알람이 두어 번 울려서 소고기 등심 한 팩, 양갈비가 세일 중이라 한 팩 샀습니다. 콤부차는 녹차나 홍차에 유익균을 넣고 발효시킨 음료인데 처음엔 뭐지? 하는 맛이었는데 마시다 보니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이라 오늘도 오렌지 맛으로 두 병 사봅니다. 세일도 안 해? 일 가기 전 아침으로 먹을 크로아상입니다. 식빵 대신 샀어요. 그리고 우유는 안 살 건데 왜냐면 뉴질랜드 우유는 맛이 없거든요. 한번 사 먹어봤는데 진짜 맛없어.
여기 쓰레기 봉지는 향기가 나요. 저번엔 장미향 써서 이번엔 라벤더 향으로 살 거예요. 로션도 떨어져서 살 건데 마침 제가 쓰는 제품이 세일 중인가 봐요. 가격택이 빨가네. 파크앤세이브에서 장을 보지만 장바구니는 카운트다운 거 씁니다. 그럼 얼마치 장을 봤는지 한번 볼까요? 그래서 총 오십삼 불 오십 센트가 나왔습니다. 한화로 약 사만 천 원 정도입니다. 식료품 가격은 시급 대비 비싸진 않습니다. 사만 원에 양갈비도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기념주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